초등학교 오 학년 때 여드름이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드름을 친구들에게 보이기 싫어서 갖은 애를 썼죠. 집에서 초등학교로 가는 길은 꽤 먼 거리였습니다. 학교가 멀어서 엄마가 바래다 준다고 나서면 저는 싫다고 소리쳤습니다. 저는 미술 시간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선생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는 사람을 백지 위에 떠올려 보세요. 눈, 코, 입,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도. 그럼 자연스럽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지 못하는 날 보고
순이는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리지 못하고 있니?
라고 장난치는 바람에 저는 서둘러 그림을 그렸습니다. 선생님께서 제게 누굴 그린 그림이냐고, 왜 한쪽 눈을 그리다 말았느냐고 물으셨지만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학교로 가는 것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어느 날 선생님께서 가정 방문을 오셔서 어머니는 어디에 가셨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엄마는 시장에 가서 밤늦게 오신다고 대답했습니다. 선생님은 해질녘까지 기다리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엄마를 찾았더니 엄마는 장독대 뒤에 숨어서 울고 계셨습니다. 가을 소풍을 갔는데 하필이면 쌍굴다리였습니다. 엄마는 장날 채소를 팔러 가려면 쌍굴다리를 지나쳐 쉽게 가는 길을 두고 항상 먼 거리로 애둘러 가셨습니다. 반 친구들도 놀 곳이 없는 쌍굴다리에 소풍을 오니 실망을 하였습니다. 선생님은 총탄 자국 위에 손을 얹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곳 쌍굴다리 안에서 아픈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나라에서 한국전쟁이 일어났고 조용한 우리 마을에 미군들이 와서 피난해야 한다고 마을 사람들을 이곳 쌍굴다리에 모아놓고 총격을 가했습니다. 선생님이 미술 시간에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려면 그 사람의 마음까지 느껴보라고 했죠. 더 좋은 그림을 그리려면 그 사람의 아픔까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노근리 사건 피해자요, 아니 이곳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것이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총탄 자국에 손을 올려놓아 보세요.
제가 총탄 자국 위에 손을 올려놓고 눈을 감자 그날 엄마가 눈을 잃었던 날 어린아이의 외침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눈이 보이지 않아. 한쪽 눈이 빠졌어. 엄마, 눈이 덜렁거려. 태어나야 하는지 태어나지 않아. 엄마.
그날 집으로 돌아온 저는 엄마를 그렸습니다. 엄마를 그리다가 저도 모르게 울었습니다. 엄마를 부끄럽게 생각한 제가 더 부끄러워져서 울었나 봅니다. 선생님의 말씀대로 엄마의 아픔을 알기에는 아직은 어리고 제가 어른이 된다고 하여도 알 길이 없을지 모르지만 외눈박이 엄마가 울 엄마입니다. 노근리의 아픔은 우리들의 역사의 아픔입니다. 쌍굴다리를 안경다리라고도 부릅니다. 우리들은 두 눈 똑바로 뜨고 정의의 발걸음을 한 발 한 발 걸어가야 합니다.